집안 청소가 번거롭지 않으신가요? 매번 청소할 때마다 진공청소기와 물걸레를 따로 써야 해서 너무 힘들고 청소 후에도 잔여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험 모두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특히 바닥이 더러워질 때마다 다시 꺼내서 청소해야 하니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정말 귀찮죠. 게다가 일회용 청소 도구들이 환경에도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드니 더욱 걱정이 됩니다. 이런 문제를 확실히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비엘디씨 모터를 장착해 일반 먼지부터 미세한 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또한 물걸레 키트가 포함되어 있어 청소 후 바닥을 한 번에 닦아줄 수 있으니 청소 시간이 단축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노즐과 브러쉬를 사용해 가구 틈새나 소파 아래 등 손이 닿기 힘든 곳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평생 에이에스 서비스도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 점 팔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유지하며 이천육백삼십삼 개의 리뷰가 달린 이 제품을 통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거 하나면 청소가 정말 쉬워졌다 라는 의견이 많고 재구매율도 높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청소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이라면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로 한번 변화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일상이 훨씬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